자, 됐어. 뭐지?
뭐지?
계속해봐. 엄마한테 으르렁 대더니 왜 누나한테는 안 으르렁 대는데? 응?
이쁨이. 정전기 봐.
왜 이렇게 정전기가 일어나지? 응? 몽이 수염 하나 뽑자. <laughs> 아야야. 누가 괴롭혔어 우리 몽이를? 어? 누가 괴롭혔어 우리 몽이를? <laughs> 깨물어 깨물어.
깨물기도 귀찮대.
깨물기도 귀찮아? 이제 엄마가 귀찮은 거야? 귀찮아?
하도 그러니까 귀찮지.
안 귀찮잖아. 귀요미.